십이월 십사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의 세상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십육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지금 이 시간에는 신성한 긴급성이 있습니다. 모든 곳에 있는 사람들이 주님을 찾고 갈망하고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을 듣지 않고는 믿을 수 없고 전파하는 사람이 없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로마서 십 장 십사 절. 그 전파하는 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천국은 당신이 말하고 다가가고 손을 내밀고 사랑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영혼 구원에 대한 책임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모든 사람에게 있습니다. 특별한 부르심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바와 같이 부름을 받았고 임무를 받았습니다. 더 좋은 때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금이 그때입니다. 당신은 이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의 파급 효과나 영향력을 완전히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으면 가족, 도시, 세대가 바뀔 수 있습니다. 모든 영혼이 중요하고 모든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 진리가 당신을 깊이 흔들어 영혼을 구원하게 하십시오. 기쁨과 긴급함으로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당신의 세상은 지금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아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개인적인 계획과 부르심에 관한 메시지를 듣고 나서 하나님께서 나를 목사로 부르셨는지 선교사로 부르셨는지 아니면은 다른 그 어떤 직분으로 부르셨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오중 사역자의 직분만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인 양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것입니다. 우리 안으로부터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가장 중요한 표대이며 우리가 달려가야 할 목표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부르심이 있다면 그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의 손이 되고 발이 되고 입이 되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삶의 상황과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해야 할 역할들이 있을 뿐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전파하고 영혼을 구원하며 제자를 만드는 부르심으로 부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목적과 부르심을 잃어버린다면, 교회가 이 목적과 부르심을 잃어버린다면 결국은 정체되며 단지 문제를 해결하는 삶의 수준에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도전하듯이 한 사람이 구원받을 때 그의 가족이 변화될 수 있고 그의 집안과 그의 사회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신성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들만이 생명을 줄 수 있습니다. 구원의 복음으로 자유를 누린 자들만이 복음을 전하며 자유를 누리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죽어 있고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인들만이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세상은 나를 필요로 한다. 나의 세상의 영혼들의 부르짖음에 대한 해답으로 내가 여기에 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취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복음을 나눌 때 그곳에 영혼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대사로 불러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아버지, 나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믿음과 순종으로 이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메시지를 가지고 나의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나는 사랑과 진리의 대사이며 나를 통해 많은 사람이 어둠에서 왕국으로 옮겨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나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믿음과 순종으로 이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메시지를 가지고 나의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나는 사랑과 진리의 대사이며 나를 통해 많은 사람이 어둠에서 왕국으로 옮겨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
제삼 장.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제사 장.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